주거 환경이 불량한 구도심을 바꾸는 경기도 맞춤형 정비 사업이 시작됩니다. 주민이 직접 주도해 마을 환경을 개선하게 되는데요. 신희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부동산 가격 하락과 뉴타운 지역 해제로 갈 곳 잃은 구도심의 낙후 지역. 주차 공간 부족 등 주거 환경이 열악한 지역을 변화시키고자 경기도가 맞춤형 정비 사업을 진행합니다. 기획부터 추진까지 주민이 주도하는 사업으로 주민참여 사업 설명회가 열렸습니다. 재개발 실패 원인을 분석하는 등 전문가 못지않은 의견을 내놓습니다.
왜 사업성 분석 결과 재개발이 안 되느냐? 수지 분석상 나오질 않습니다. 재개발로다가는 현재의 자산 가치보다는.
이어진 발표에선 사업 이후 마을을 성장시킬 자신감도 내비쳤습니다.
마을 기업도 만들어서 거기서 나오는 창출된 이익으로 마을에 재투자해서 마을을 좀 더 가꾸는 일에.
이번 사업 설명회에서 선정된 10개 마을에는 도비 30%, 시군비 70% 비율로 총 10억 원을 지원하게 됩니다. 또 사회적 기업과 연계시켜 내년엔 마을기업 공모에도 힘쓸 예정입니다.
길도 좀 깨끗이 정비하고 담도 좀 허물고 노인정이라든가 어린이들 놀이터라든가 이걸 갖추어서 이 동네에서 떠나지 않고 계속 세대가 영속에 살 수 있는 기반을 만들게.
도가 추진하는 사업이 뉴타운과 재개발 재건축 문제를 해결할 새로운 해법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지뉴스플러스 신희연입니다.